이 영상은 온라인 수업을 위하여 제작된 영상입니다. 일반 시청자들은 이 점을 참고하여 주시고 이 영상이 운동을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우리 지난주에는 코로나 극복을 위한 운동으로 스쿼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번 주는 팔굽혀 펴기랑 버피 테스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어, 팔굽혀 펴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팔굽혀 펴기는 남학생이랑 여학생이랑 조금 다르게 실시할 겁니다. 어, 남학생이랑 힘이 있는 여학생은 무릎을 대지 않고 팔굽혀 펴기를 실시하고, 어, 여학생이랑 힘이 없는 남학생은 무릎을 대고 팔굽혀 펴기를 실시할 수 있도록 좀 단계를 다르게 나눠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팔굽혀 펴기의 잘못된 동작과 옳은 동작을 알아보고 여러분은 바르게 팔굽혀 펴기를 실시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잘못된 동작입니다. 뭐가 잘못됐는지 한번 잘 보도록 합니다. 이번 동작은 옳은 동작입니다. 이 부분이 축이 됩니다. 이 축을 기준으로 팔만 굽혔다가 아래 위로 왔다 갔다 합니다. 이때 머리부터 이 축까지 우리 몸은 일직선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어깨가, 어깨가 손등으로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팔굽혀펴기를 실시하면 되겠습니다. 팔을 굽혀서 내려갔을 때 마찬가지 뒤축에서 어, 우리 머리 끝까지는 이렇게 일직선이 나와야 됩니다. 일직선이 나와야 되고 팔을 구십 도 정도로 굽혀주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어깨는 손등을 향해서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손등을 향해서 어깨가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갔을 때 팔꿈치가 상체에 붙어서 운동을 실시하면 여러분에게는 더 좋겠습니다. 선생님 붙인다고 붙였는데 조금 벌어졌죠? 내려갈 때는 숨을 들이마시고 올라올 때 숨을 내쉬면 되겠습니다. 무릎 대고 팔굽혀펴기를 했을 때 잘못된 동작입니다. 자, 무릎 대고 팔굽혀펴기인데 벌써 준비 자세부터 잘못됐습니다.
축이 무릎인데 지금 무릎에서 우리 상체 끝나면 일직선으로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는 엉덩이가 이렇게 올라가서 이게 좌절 모드라고 합니까? 오티엘 모드, 지금 이런 모양으로 나와 있는데 이건 잘못된 동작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많이 하는 준비 동작이죠. 자, 무릎 대고 팔굽혀펴기의 바른 준비 자세입니다. 무릎이 축이 되고 머리부터 축까지 이렇게 일직선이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팔만 살짝 굽히면 이렇게 일직선, 우리 몸은 무조건 일직선으로 나와야 됩니다. 무릎에서 머리까지 이렇게 일직선이 나와야 됩니다. 자, 팔굽혀펴기가 어렵다. 그러면 단계별로 진행을 하면 됩니다. 일 단계가 벽에 서서 벽을 밀기입니다. 벽을 밀면 됩니다. 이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 벽을 밀거나 짚을 때 상체랑 하체는 이렇게 일직선이 나와야 됩니다. 아마 이거는 다 될 겁니다. 일 단계 벽 짚고 밀기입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숨은 들이쉬고 내쉬고. 이 단계 허리 높이에서 팔굽혀펴기입니다. 마찬가지 지금 축은 안 보이는데 상체와 하체가 이렇게 일직선이 나와야 됩니다. 자, 삼 단계는 무릎 높이 위치에 짚을 수 있는 게 있으면 됩니다. 마찬가지 축이 발끝에서 머리까지 축이 이렇게 일직선으로 쭉 연결이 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팔만 굽혀서 팔은 어디로? 어깨가 손등을 향해서 그대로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삼 단계 무릎 높이에서의 팔굽혀펴기가 되겠습니다. 사 단계 팔굽혀펴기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단계죠. 여학생은 무릎 대고 팔굽혀펴기가 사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 여학생 무릎 대고 팔굽혀펴기.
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로 팔굽혀펴기를 나눠봤는데, 남학생은 무릎을 대지 않고 여학생은 무릎을 대고, 힘이 없는 남학생은 무릎을 대어서 힘이 있는 여학생은 무릎을 대지 않고, 이렇게 팔굽혀펴기를 한번 실시해 보도록 하고, 어, 여러분 쌤이 나눠준 그 운동 일지에다가 매일매일 작성을 하도록 합니다. 자, 우리는 근육을 만들고 뭐 우락부락하게 몸을 만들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좀 즐기고, 어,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어제보다는 오늘이 조금 더 늘어, 늘면 됩니다. 뭐 한 개 했으면 오늘 두 개, 오늘 두 개 했으면 내일 세 개, 뭐 세 개가 안 된다면 두 개 반, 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매일 꾸준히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어, 물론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는 뭐 몇 개, 몇 세트, 몇 번, 뭐 이런 식으로 일주일에 몇 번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면 더 효과가 있겠지만, 우리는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 매일 한 번씩이라도 팔굽혀펴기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이해가 됐습니까? 자, 오늘부터 운동을 실시할 수 있도록 하고, 어, 운동한 결과는 반드시 일지에 적어서 우리 개학하는 날 제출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했습니다.